바로 이티 유튜브 구독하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이티 유튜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기 바랍니다.
어머님,
네, 안녕하십니까. 오버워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얘 이름 뭐냐? 윈턴스? 윈스턴. 윈턴스 뭐야? 윈스턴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주변
자, 시작 전에 항상 여기 팝콘을 좀 깨주시고요. 다 깼네? 야, 할 거 없잖아, 나. 이거나 돌리자. 둥글게 둥글게. 오락기도 깨주시고요. 그리고 막 이런 거 돌려주시고 해야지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오버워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딱. 우가 우가. 내가 방장 아닙니까? 내가 방장 아니야? 내가 초대를 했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드름 던지는 거 보소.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뭐 이렇게 때려.
함께라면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도망가. Heal, heal, heal 받고 언덕으로 올라가자. 좋았어. 없어, 없어. 아, 저 점프 뛰는 새끼, 저거.
훨씬
저기 뭐 포탑 있네? 나 계속 맞아.
전방에 포탑 조심하십시오.
궁 썼구나. 뛰어오는 순간 궁 썼네. 근데 얘한테 죽었네. 기분 나쁘게.
실험이 더 필요하게.
뭐야, 왜 이렇게 아파?
공격 전개.
상대방 압박 봐라, 이거. 장난하나. 압박 너무 심한데? 내가 사이드라인을 돌아서 저런 거 끊어줘야 될 것 같아, 이런 거.
저격수다.
지렸구요.
단기적 결과다.
할 거 다 했다, 씨. 힐러 끊자. 거기 우리 기지인데. 좋았어. 지렸다. 이거 진짜 잘했다. 힐러랑 지금 끊어낸 거기 때문에
제일 보호할 겁니다. 전방에 포탑 조심하십시오.
아, 좆됐다. 궁 켰거든요. 자, 궁은 죽기 전에. 우가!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점령 도와주세요, 점령!
주기적으로 거점을 차지해요.
나이스, 뺏었다. 사이드를 돌아서 저격수 끌어냈던 게 진짜 기가 막혔던 신한수였던 것 같아. 아, 그거 덕분에 지금 일단 점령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같고.
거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저격수다.
일단 이 새끼 조져놓고.
A 거점을
죄송합니다.
여기 돌아갔는데 누구? 내려오면 넌 죽어. 자, 좋아.
방벽 전개.
힐 좀, heal, heal, heal. 플러스.
훨씬 나.
메이사바.
따가워.
뭔데? 용가리, 용가리. 어릴 적 먹던 용가리.
보통 수준이
우리 팀 힐러가 없나?
훨씬 나.
나 체력 좀 채우고 싶은데 체력을 못 채워. 오, 뭐야, 뭐야. 아, 힐 좀. 체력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해. 체력 여기 포션 있던데. 예.
기분 끝내주는데.
이거 먹고 가자. 자, 슈발.
방벽 전개.
잡았다.
덤벼라 세상아. 윈스턴 나가신다. 훨씬
포션 좀. 아, 우리 팀 힐이 없어가지고 <laughs> 계속 이걸 플러스만 열심히 찾아다니고 있네. 그래도 잘하고 있어. 다 금메달이야. 금메달 3개면 잘한 거지. 가자. 궁이 없어가지고 들이대긴 좀 그런데.
보호할 겁니다.
아우, fuck you. 대가빡 뜯겼나 보네. 아, 스벌.
대교전 돌입.
V키를 F키로? 아, 이 펀치도 날려주라고, 이거. 아, 그래요? 어떻게 바꿉니까, 이거? 조작법. V. 이걸 F키로? 오케이. F 누르면 때릴 수 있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움직이기 시작한 움직이려는 성질을 띠죠.
와, 존나 빠른네. 고마워요. 좋은 거 알려줘서.
아, 스벌 누구야? 일로와, 이 슈발.
실례했습니다.
<laughs> 어디서 도망가?
화물 수송 중.
화물 어딨어?
길 보호할 겁니다.
용가리 날라온다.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오케이, 화물 밀어 넣었고요. 잡았고, 안에 들어가서 heal. Nice. 후!
전방에 포탑.
나이스 잡았고. 잘한다. 나 진짜 고릴라 진짜 잘한다. 내 인생 캐릭 같아. 근데 존나 아프네. 야, 뭐냐 방금 무슨 딜이냐 이거. 파라구나. 존나 아프네 이거. F F F 새끼야.
실험이 더 필요하겠.
아, 이거 근데 근접 이걸 쓰는 걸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지? 연습하다가 또 E를 안 썼네. <laughs> 연습을 했는데 E를 안 썼어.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루시우가 겁나 깝치네. 아, 근데 지금 체력 봐봐. 씨. 먹고 들어가고. 자, 상황 보면서 가자. 이제 천천히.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뭐야, 방금 위에 있었는데? 오케이. 자, 화물 밀고 들어가면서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중요한 거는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어딨어? 뭐가 때린 거야 방금? 아, Q 눌렀는데! 아, 수벌 아깝다. 바로 Q 누른 건데 반을 살짝 늦었나 보네. 가자. 이제 얼마 안 남았다. 2분이나 시간이 있기 때문에 충분할 것 같아요. 자, 밀 수 있어. F F.
이거 계속 옮겨야 할 것 같은데.
자, 잡았고. 어디 갔어? 저걸 사네. 죽었다.
와, 슈벌 존나 아파. 포탑 파괴했고, 자, 자빠뜨렸고, 존나 패고.
하늘에서 정의가.
정의 어딨어, 정의. 정의 잡았고, 밀어 넣으면은 끝. 나이스. 와, 시청자분들 진짜 잘한다, 근데. 시청자분들 진짜 잘했어. 와, 이래야 게임 할맛 나지. 맨날 이상한 애들이 하는 것보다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하는 게 나아, 이게 진짜. 오. 와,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겐지 잘하시네. 그룹과 함께 나가기. 아, 여기 있네. 그 아이디 뭐죠? 아이디 뭐야? 트로리아인가? 의미 없다는데 뭐예요, 아이디가? 트로리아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분도 나갔네. 하나, 둘, 셋. 저분은 잠수인가 보다. 저분 안 하면 그냥 바로 가도록 할게요. 좋았어.